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백혈구 수치가 낮으면서 RO항체가, Ro항체가 너무 높은 루푸스 의증 질문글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루푸스 의증으로 anti-dsDNA antibody 검사는 음성입니다. 문제는 백혈구 수치 그리고 RO항체 이 두 가지네요. 백혈구 수치가 삼 점 팔이 정상 범위보다 낮습니다. 그리고 RO항체는 높아서 측정 불가합니다. RO항체, Ro항체가 높아서 측정이 불가한 경우는 보통 삼백이나 오백까지가 측정 범위인데 이걸 넘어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백 이상이거나 오백 이상으로서 검사 범위를 넘어서서 측정이 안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많이 높은 거죠. 어, 낮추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제 대전제는요, 이 Ro항체 또는 뭐 anti-dsDNA나 이런 자가면역 관련 항체가 높았던 것이 정상 범위로 들어오려면은요, 쉽지 않은, 쉽지 않은데, 어, 관건, 대전제는 내 몸의 면역 체계가 정상화가 되어야, 되어야만, 그러니까 내 몸이 건강한 상태가 유지되어야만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약에 의존한 상태가 아니고 약을 복용하지 않고도 염증이나 통증이 없는 관해 상태가 일단 되어야지만 이 항체가 정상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 어떤 약을 먹고 있는 상태로 유지하면서, 어, 지속만 되고 있는 상태라면은 이게 정상으로 내려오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나아야지만 이게 RO항체 또는 자가면역 질환에 관련 항체가 정상 범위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 없이도 내가 통증이나 염증이 없는 상태, 관해 상태가 되어야만 한다. 병원에서는 따로 약을 확인할 수 없고 그냥 수치가 높으면 어, 낮, 높다 낮다 정도로 가지고 있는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자가항체의 경우는요, 이 특히 Ro항체나 이런 류마티스 관절염, 뭐 류마티스 관절염의 인자 또는 rheumatoid factor 또는 anti-씨씨피 antibody, 항-씨씨피 항체 같은 경우 병원에서는 특별히 크게 문제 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진단할 때만 참고하고 그 이후에는 신경 쓰지 않기 때문이죠. 이분이 제 몸이 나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조언 부탁드립니다 하셨는데요. 대전제, 결론은 약 없이도 염증이나 통증이 없는 질병의 관해 상태가 되어야지만 된다. 그래야지만 내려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말씀하신 거는 anti-dsDNA 항체는 괜찮았죠. 그런데 여기 Ro항체, Ro항체가, Ro항체가 너무 높았다는 거죠. 삼백이나 오백을 넘어섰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Ro항체가 무엇인가?
루푸스나 쇼그렌 증후군에서 나타날 수 있는 자가항체입니다. 그래서 항항체 에이엔에이 subtype 중에서 하나고 쇼그렌 증후군에서 칠십오 퍼센트 양성이 나오는 겁니다. 그 루푸스 피부 경화증에서도 양성으로 나올 수가 있고요. 증상은 그러면 어떤 게 나올 수가 있냐? 이 RO항체, 에스에스에이, 에스에스더블유에스에이 항체, 이 RO항체가 양성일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안구 건조가 나타날 수 있고요. 구강 건조, 이 쇼그렌 증후군 증상입니다. 그리고 기침, 폐기관지 쪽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 조조강직, 관절 통증이나 조조강직, 관절 증상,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죠. 그래서, 어, 이런 에스에스에이 항체, RO항체가 정상으로 회복된 한방 치료 사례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이분이 사십 대 여성분이고 루푸스랑 쇼그렌 증후군으로 대학병원 류마티스 내과에서 진단을 받으신 분인데요. 약을 복용 중에 안구 및 구강 건조, 관절 통증, 근육 통증이 점점 심해졌다. 아까 말씀드린 요 증상들이 지금 나오고 계시죠? 안구 건조, 구강 건조, 관절 통증. 이분이 여기 보세요. 에스에스에이 항체, RO항체 수치가 육백 이상 범위로 체크되고 있다. 이렇게 육백 이하여야만 체크가 되는데 육백이 넘는 상태예요. 이분이, 어, 이 항체 수치를 낮추기 위한 목적의 루푸스 쇼그렌 증후군 면역조절 한약을 복용하면서 자가면역질환 식이요법을 열 가지 원칙 시행해서 관해 상태에 도달을 한 것이고, 기존 루푸스 쇼그렌 증후군 약물을 다 끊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약 없이, 어, 증상이 없는 관해 상태에 도달을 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어, 약을 모두 끊는 데 성공하고 염증 수치 모두 정상 범위로 회복되는 거고요. 안구, 구강 건조 증상, 관절통, 근육통이 사라지고 육백 이상이었던 게 이 점 구오로, 이천십오 년에는 육백 이상이었던 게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이 점 구오로 완벽하게 정상 범위로 내려오면서, 어, 관해 상태에 도달하면서 동시에 에스에스에이 항체, RO항체가 정상으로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한방치료, 한약적 치료의 도움을 받아서 류마티스, 루푸스, 쇼그렌 증후군의 약을 끊을 수 있었고 관해 상태에 도달했고, 이렇게 증상, 염증 수치, 관절 통증 모두 다 좋아지면서 구강건조, 안구건조까지 좋아지면서 내 몸의 모든 증상과 혈액검사 수치가 정상이 되면서 그에 따라서 자가항체가 육백에서 육백 이상에서 이 점 구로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육백이었던 게 쭉 내려와서 이 점 구오가 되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이 자가면역질환 식이요법 열 가지 원칙, 요거 철저히 한 것은 물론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항체를 내릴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은 결국 관해 상태에 도달해야만 한다. 약을 끊을 수 있어야 된다. 이 대전제를 기억하시고 노력하시면 이렇게 낮출 수 있습니다. 완전 불가능한 것은 아니니까요. 노력을 꼭 관해 상태가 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